안녕 소신이들. 오늘 라이브가 있었어가지고 지금 라이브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진짜 바로 내일 모레가 결혼식이어가지고 이번 주에는 제가 화장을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또 이게 어떻게 잡히게 돼가지고 오늘 이제 집에 가가지고 아마 결혼식 전 마지막 관리가 될 것 같은데, 중요한 날 전날에 이제 관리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진짜 중요한 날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좀 팁도 좀 드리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까미 귀여워라. 까미 까미. 응? 저는 그럼 이제 화장부터 빨리 지울게요. 네, 제가 그냥 평소처럼 이제 그냥 사람 만나는 약속이면은 되게 얇게 해도 되는데 하필 또 오늘 촬영이어가지고 좀 화장을 빡세게 <laughs> 했어요. 근데 이제 화장 지울 때 좀 고민되는 부분이 뭔가 꼼꼼히 지우자니 자극될까봐 걱정이 되고, 그리고 또 뭔가 설렁설렁 지우자니 그 남아있는 게 더 자극될까봐 걱정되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 눈 주변 지울 때만 좀 꼼꼼하게 빡세게 클렌징을 해주고, 이제 그 외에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최소한의 압으로 롤링을 해주는 편이에요. 눈만 조금 꼼꼼하게 이렇게 해도 충분하더라고. 하고 클렌징 밤은 아시죠? 씻어낸 다음에 이 물기로 한 번 더 유화작용. 이제 헹궈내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평소 화장했을 때는 이 클렌징 밤만 이용해가지고 보통 화장을 지워주는데, 제가 오늘은 조금 두껍게 막 파운데이션도 하고 모공 메꿔주는 거 갑자기 생각 안 나네? <laughs> 그래서 조금 두껍게 오늘 화장을 해가지고 제가 요럴 때는 버블 클렌징으로 한 번 더 이제 이중 세안을 해주거든요. 가볍게만 한 번 더. 여기서 이제 눈은 최대한 안 건드려요. 그리고 얼른 샤워만 하고 올게요. 이렇게. 아, 진짜 이런다니까. 전주검에도 완전 멀쩡했는데 지금 완전 올라온 것 봐.
하, 진짜. 아무튼 이제 어머, 왜 이렇게 넘어가니? <laughs> 황비용되고 있어. 아무튼 이제 관리를 할 건데 보통 막 중요한 날 전에 관리한다고 하면은 막 엄청 빡시게 관리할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2, 3주 전 정도만 돼도 뭔가 각질 제거도 하고 뭔가 시술도 받고 이렇게 빡시게 관리를 해줘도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막 진짜 급박해서 막 하루 이틀 남았을 때 그때는 그냥 진정 관리 해주고 막 피부 컨디션 조절해주고 이런 게 최고야. 그러니까 아무리 막 피부에 광나고 화장 잘 먹고 막 그래도 여기 트러블 하나 나면은 그냥 망쳐버리는 거라서. 그리고 저는 또 이상하게 그런 중요한 날에 막 더 올라오더라고. 이게 약간 스트레스도 더 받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잠도 좀 더 못 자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일단은 이 식염수 팩으로 스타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 피부가 약간 좀 모공도 넓고 좀 탄력도 살짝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이제 장점이 약간 또 피부가 좀 두꺼워가지고 시술 같은 것도 좀 잘 받고 좀 예민하지 않다는 거. 그게 장점이었는데 이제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요새 자꾸 뒤집어지더라고. 물론 이제 하도 이 제품 저 제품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거긴 한데 그럴 때마다 제가 이 식염수 팩을 해주거든요. 멸균 거즈에다가 식염수를 지금 <laughs> 너무 많이 부었는데 그냥 찰박찰박하게만 쳐주면 돼요. 너무 많이 했다. 사실은 일회용 그 식염수 팩을 쓰면 좋은데 제가 그걸 다 써가지고 급하게 <laughs> 이걸 사왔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뜯어서 쓰는 거 일회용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위생적이고. 피부 컨디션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진짜 아무리 순한 기초라고 해도 이게 피부에 안 먹거든요. 근데 또 그렇게 아무것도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바르기에는 피부가 엄청 건조해져가지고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데 그때 이 식염수 팩이 진짜 최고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거를 좀 발라놓고 이게 수건이 고정이 안 되니까 머리를 좀 말리고 올게요. 머리가 주체가 안 되네요. <laughs> 잠시만요. 얘는 살짝 그 촉촉한 상태일 때 그냥 어느 정도 시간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되면은 그냥 떼줘요. 완전히 빼짝 말리고 떼는 게 아니에요, 얘는. <laughs> 짜란. 이거 저번에 한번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 제가 안 사려고 했는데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컴팩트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쓰던 게 사이즈가 진짜 조선 반만 해가지고 어디 뭐 둘 데가 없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사이즈도 작은데 아까 보셨죠? 이렇게 접혀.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능이 더 들어갔거든요. 이거는 제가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사실 LED 같은 경우에는 이 레드 요게 가장 효과가 좋은데, 근데 저는 오늘 이 트러블 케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Blue.
요 블루로 관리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 블루를 누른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새로운 기능이 있다고 했잖아요. IR. 요거를 누르면은 조금 더 깊숙이 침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IR 모드.
각 모드마다 요거를 같이 누르면은 이제 부스터가 되는 느낌? blue IR 15분 세팅을 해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미 여러 번 써봤는데 이 IR 모드를 한다고 해가지고 뭔가 이제 차이가 막 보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야 똑같은데? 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빛이 좀 뜨겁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다르긴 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긴 했었는데, 또 저는 이 열감을 그렇게 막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다 좋거든요. 이 사이즈도 막 사용하기 딱 좋고, 그리고 뭐 얼굴이랑 이게 LED가 조금 더 가까워진 것도 좋고, 이 LED 수도 더 많아지고 막 그래가지고 다 좋은데, 근데 이게 이렇게 IR 모드를 해가지고 효과가 더 좋은 건지는 제가 이제 지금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더 열심히 써보고 그때 말씀드린 대로 다 같이 리뷰를 해보는 걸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심심한 건 똑같다.
관리가 끝났습니다.
머리 너무 대충 말렸네. <laughs> 자, 이렇게 LED까지 해주고, 다음으로는 이제 한창 유튜브에서 핫했던, 그리고 저도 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마데카솔 분말인데, 그게 이렇게 드디어 화장품으로 나왔어요. 짧게 설명을 하면은 마데카솔 있죠? 그게 이제 병풀이 주성분인데 그 성분을 그대로 가져와서 가루 형태로 만들어서 화장품으로 만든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동국제약에서 병풀만 50년 이상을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 병풀 파우더 중에서는 그냥 현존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써보기 전까지는 무조건 뭔가 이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 왜냐면은 이게 차별점이 없으면은 굳이 화장품으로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대박인 게 가루를 찍었죠? 여기다가 문지르면 보이세요? 그냥 흡수가 돼요. 잘 만들었어 진짜. 그러니까 얘를 쓰는 가장 큰 이유가 트러블 케어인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갑자기 불쑥불쑥 올라오는 트러블들 있죠? 그런 것들 관리해줄 때는 제가 썼던 것처럼 이렇게 타겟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타겟해서 발라주시면 되고, 이제 피부를 전체적으로 관리해줄 때, 그러니까 트러블 올라오기 전에 이제 피부 전체적인 컨디션을 잡아줄 때, 아니면 뭐 모공이나 잡티 흔적 같은 거 관리해줄 때는 이제 가지고 있는 기초랑 얘를 믹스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심지어 이게 또 이렇게 한 번만 발라줘도 이 모공 피지가 83%나 감소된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중요한 날 관리할 때 진짜 좋아요. 이제 요게 요 분말이랑 같이 해가지고 시너지 제품으로 나온 세럼이거든요. 요게 또 이 분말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려준다고 하니까 저는 오늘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믹스를 해주고, 얼마 전에 스킨스티컬즈 심포지엄 갈 때도 그렇고 전날에 이걸로 관리를 해주고 갔는데 확실히 그 가라앉힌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막 약간 이거 화장품 되면서 효과가 좀 줄어들진 않았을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이게 배합을 잘한 건지 뭔가 기술이 <laughs> 더 좋아진 건지 효과는 그대로면서 자극은 줄고. 사실 원래 그 마데카솔 분말 그거는 어디 갔나? 일반 의약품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좀 사용하는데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 그랬었는데 얘는 훨씬 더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 다 바른 모습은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요 영상이 올라가는 그 시점에 얘가 출시가 돼가지고 이제 올영에서 단독 런칭 행사를 하거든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마무리로는 모델링 팩을 해줄 건데 드디어 완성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만들고 진짜 너무 행복했던 게, 사실 저는 이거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진짜 막 자신감이 넘쳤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만 이렇게 뽑아내는 게 뭔가 이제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중간에 아, 이럴 거면 하지 말까? 몇 번의 고비가 있었는데 결국에 이렇게 99% 만족할 만한 제품을 이렇게 뽑아냈어요. 근데 그 1%는 뭐냐? 결국 그 향을 못 잡아냈다는 거? 아니, 오히려 더 안 좋아졌어. 이 향은 결국에는 향료를 넣어야 되더라고요. 아니면 오일을 넣던지. 근데 제가 일반적인 기초 제품을 만드는 거였다면은 웬만하면은 조금 이렇게 첨가를 했을 텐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이 모델링 팩의 용도에는 조금이라도 자극이 될 수 있는 거는 빼자, 이거였기 때문에 이제 이 향이 조금 리스크가 크긴 하지만 그냥 포기를 했어요. 보여드릴게요. 눈을 일단 뚫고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히 한 컵이면은 충분해요. 물은 이게 한 컵이 50이잖아요. 30까지. 이렇게 정확히 30. 가루 50, 물 30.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뭔가 보이실 텐데 <laughs> 여기에 뭔가를 제가 넣었거든요. 궁합이 미친 거예요. 진짜 보습력도 엄청 올라가고 진정 효과도 너무 좋아지고, 이게 그냥 그 막 좋은 거를 다 넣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궁합 봐야 되지, 자극 안 되는지 봐야지. 그 수십 가지를 제가 넣었다 뺐다 하면서 만들어내는 거여가지고 얘만 보면 아주 기분이 좋아. <laughs> 되게 빨리 개지지 않아요? 이것도 진짜 중요하더라고. 게다가 팔이 너무 아파. 사막화가 없어요, 가장자리에. 머리카락에 붙은 것도 보통은 이게 떼날 때 이렇게 가루져가지고 되게 이렇게 허옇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한 번에 뭉쳐서 떨어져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30분이 지났는데도 쫀득쫀득. 그리고 지금 피부 상태는 이렇게. 아까 전에 발라놨던 게 지금 피부 안쪽으로 쫙 먹어 들어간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의 마무리는 이 리뉴잉 팩으로 끝내줄게요. 이거는 이제 발몽 리뉴잉 팩인데 이 발몽이 되게 좋은 게 정말 고성능이면서도 자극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기 전에 마무리로 딱 발라주면은 또 이게 향도 엄청 좋거든요. 진짜 고급 에스테틱에 와 있는 느낌이 싹 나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늘의 결과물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저는 이 머리를 다시 한번 바짝 말려야 되거든요. <laughs> 머리만 빼짝 말려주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